글렌뷰의 맛집 시로이 스시.
여자 골프의 두 번째 메이저 대회인 KPMG PGA 챔피언십에서 재미 한인 2세 다니엘 강이 우승했습니다. 시카고 인근 올림피아 필즈에서 열린 대회 최종 라운드에서 다니엘 강은 버디 6개와 보기 3개로 3언더파 68타를 쳐 최종 합계 13언더파 271타의 성적으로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전년 우승자 브룩 핸더슨은 한타 차로 2위를 차지했고 첫 라운드부터 호조를 보였던 최정훈은 3위를 기록했습니다. 다니엘 강은 최종 라운드에서 연달아 버디 4개를 성공시키며 승기를 잡고 이번 대회 우승으로 상금 52만 5천 달러를 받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태생인 다니엘 강은 2011년 미국 아마추어 선수권 2연패를 이루고 2012년 LPGA 본무대에 데뷔했습니다. 이번 우승은 LPGA 출전 144 대회에서의 첫 우승입니다. 이전까지의 성적은 세계 랭킹 43위입니다.
I think that it's been a really difficult road for me for the past 4 or 5 years. And it's life, though. You have to pick yourself up and you have to keep working hard at it and then kind of believe in what you're doing and not letting yourself down. And I just know that he's here for it. And what are the odds that my first one's a major?
한편 이번 대회에는 모두 30명의 한국 혈통 선수들이 참가했습니다. 양희영, 김세영, 이미향은 9언더파 275타로 공동 4위, 박인비는 7언더파 277타로 공동 7위, 신지애는 5언더파 279타 공동 11위로 각각 대회를 마쳤습니다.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